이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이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한 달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마무리 잘하시고 삼월에는 더욱 행복한 일들이 많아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요엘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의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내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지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마지막 날의 영적 전쟁과 하나님의 심판은 두렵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의 복음이 됩니다. 요엘의 예언을 통해 마지막 날의 의미를 바로 알고 말세를 바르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대적들에 대한 진노의 심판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들이 많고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는 예언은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묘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대적들은 힘을 합쳐 연합군을 이루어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려고 모입니다. 이는 마치 요한계시록에서 용이 하나님의 백성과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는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모임을 단번에 모조리 쓸어버릴 기회로 삼으십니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둔다는 말씀 또한 성경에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심판의 징조입니다. 예수님도 마지막 날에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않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에서 해와 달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어두워질 것이 예고되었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고 무죄한 피를 그 땅에 흘린 애굽이 황무지가 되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될 것이라는 예언을 통해 유다 백성을 대적했던 나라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을 것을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요엘은 유다의 대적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함께 영적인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세력에 대한 종말의 심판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성도와 교회는 악한 세력과의 영적 전쟁 중에 있죠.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이 악한 세력을 멸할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사실임을 본문은 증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탄의 세력을 두려워하지 말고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담대히 대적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영원하고 대대에 있을 구원에 대해 말씀합니다. 요엘 선지자는 하나님이 대적들에게 심판을 내리실 때 당신의 백성에게는 피난처, 산성이 되어 주실 것을 예언합니다. 이는 마치 하나님이 애굽의 모든 장자를 죽이실 때 이스라엘 백성은 어린 양의 피로 보호받은 것과 같습니다. 해와 달과 별이 빛을 잃고 하늘과 땅이 진동하는 우주적 심판 가운데서 이스라엘, 곧 하나님의 백성은 보호를 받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그들에게 풍성한 복을 내리실 것입니다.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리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린다는 말씀은 농사와 목축이 잘 되어 풍성한 삶을 누릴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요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내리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은혜의 비를 내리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생명을 풍성하게 누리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이 모든 예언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때 비가 그쳐 농사가 망하고 먹을 것이 없어 굶주려야 했던 상황과 대조되는 하나님의 구원과 복에 대한 묘사입니다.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라는 말씀은 하나님 나라가 영원하고 그 백성이 영생을 누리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종말론적인 약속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된 하나님 나라를 통해 성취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과 풍성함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하나님의 언약이 완성되는 그날까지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정체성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영생과 승리를 쟁취한 우리는 종말의 영적 싸움을 싸우는 십자가의 군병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재림으로 이 싸움이 끝나고 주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악한 세력과의 싸움을 피하지 말고 담대히 싸워 승리하는 영광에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올해 마지막 날입니다. 함께하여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믿는 자는 구원하지만 믿지 않는 자는 멸망의 자리에 갈 수밖에 없음을 기억하고 신실하게 진실하게 믿음을 잘 지켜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 십사 일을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더욱 회개하며 깨어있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